우와!
걔 별 시계 있다, 쟤.
됐어?
이겼다.
네 손보다 패드가 더 크네.
야.
<laughs>
이제 가보자.
이야, 천재소녀. 자, 던져, 던져! 던져! 우와! 오, 오! 와, 완전 God of War인데? <laughs> 가자!
내가 불 없앨게.
좋아.
<laughs>
<laughs>
말 줘.
자, 주원아, 저거, 이거, 자, 해바라기 활성화 시켜야지. 자,
나 이거 하고.
알았어.
왜 종이끝도 모으잖아.
좋아, 자, 이제 돌아. 요! 자, 던지고, 나오면 던지자. 또 뭔가 있지 않을까?
종이끝도.
자, 던져, 던져, 던져! 안 되네. 아, 저 기어를 잡는구나, 와. 아, 괜찮아, 또. 자, 빨리 때려, 때려, 때려!
아! 아!
때려!
아, 아빠가 아니, 아빠가 해.
죽으면 안 되지.